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는 것이 잘못된 믿음인 것처럼 비난합니다. 물질이나 어떤 이 땅의 축복을 구하지 말고 천국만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하나님은 부요하신 자죠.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즉 우리 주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고 이렇게 가난한 길을 가셨죠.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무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신 것처럼 가난하게 사심으로 우리의 가난도 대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믿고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나 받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어떻게 행하고 어떻게 심으면 축복을 받는다는 말씀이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렙다 과부든 욥 하나님의 사람 얼마나 부유했습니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얼마나 부유했습니까? 다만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구해야 합니다. 또한 믿음으로 정도를 걸으면서 정직과 성실로 행해야 하지요. 이런 여러분 모두가 되셔서 이 땅에서도 풍성한 축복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기여하며 부지런히 심고 거두어 여러분의 천국 곳간을 가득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